반갑습니다. 좋은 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창녕군으로 나왔습니다. 창녕군 창녕읍에 소재하는 지은 지 한 5년이 안 된 깨끗한 신축급 시골주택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해당 주택에서 저 창녕읍내, 창녕 IC까지 한 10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접근성 괜찮고 한 창원까지는 한 40분 넘게 걸릴 것 같고 부산까지는 1시간 20분, 대구에서는 한 3, 40분 정도 거리 됩니다. 자, 전체 토지 면적은 대지는 144평이고 144평이지만은 바로 요 위에 해당 토지는 포함이 안 되지만은 타인 토지 한 50평 정도를 텃밭으로 무상 이용 중입니다. 실제 현재. 그리고 건물은 15평 좀 작습니다. 하지만은 실제로는 한 20평 정도 된다고 하십니다. 방이 한 개, 욕실 하나. 조금 아쉽습니다. 방이 하나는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쉽고요. 자, 주택이 뒤로 앉아 있고 그 옆으로 출입로 주차장 공간이 있습니다. 앞으로 지금 마당을 전부 다 요 깨가 있어 가지고 요 창깨가 있어 가지고 너무 높아 가지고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텃밭 주변으로는 전부 다 뭐 복숭, 사과, 배 다양한 유실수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요 마당 가장자리 쪽으로는 요 닭장도 하나 있고요. 현재는 닭을 사육하고 있지 않고 윗단 토지와는 보시는 것처럼 보강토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견고하게. 바로 요 위에 토지 한 50평 정도를 그 무상으로 지금 이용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는 그냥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를 현재 위에는 심어 두셨는데 생략을 하도록 하고, 본매물만 복숭나무도 있고 사과나무도 있고 배나무도 있고 그렇습니다. 다양하게 유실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쪽으로 아담하게 잔디마당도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도 이렇게 잔디마당이 있고요. 주택은 남향으로 앉아 가지고 나름 전망도 시원하게 나오는 편입니다. 마당보다는 보시는 것처럼 한 50cm 올려서 이렇게 주택을 지었고, 데크가 있고 데크 위로 또 비가림 시설도 시원하게 또 되어 있습니다.
자, 텃밭입니다. 지금 고추하고 이게 깨가 심해져 있어 가지고 좀 많이 텃밭이 좀 답답해 보이는데 실제로 요거 싹 제거하고 나면은 넓게 보입니다. 여차하면은 요거 그냥 좀 밀고 잔디밭으로 추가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용 주택으로 이용하시려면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야외 수전도 나와 있고 데크 관리도 아주 깨끗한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진입도로입니다. 한 4m 정도 되는 제법 넉넉한 도로라서 진입도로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입구에 차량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게끔 주차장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요 텃밭 경계로는 전부 다 보시는 것처럼 철 울타리를 둘러놨습니다. 자, 주택으로 들어가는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가는 계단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시자마자 깔끔한 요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있습니다. 자, 넓은 거실입니다. 해당 주택 지금 2020년 11월 사용 승인 받은 주택으로 아주 깨끗한 주택입니다. 근평은 15평인데, 실제 15평인데 그 실제 이용하는 면적은 20평이 넘는다고 합니다. 20평 정도 넓게 이용하고 계십니다. 방 한 개, 욕실 하나, 방이 한 개인 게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거실을 상당히 넓게 이렇게 쓰고 계시고, 천장도 이쁘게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재는 고급 자재를 주인분께서 평생 거주하시려고 고급 자재 다 쓰셨고요. 벽 두께도 경량철골조인데도 불구하고 한 40cm 가까이 됩니다. 자, 기름 보일러 쓰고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고, 하수도도 직관입니다. 정화조가 없이 바로 하수도도 직관되어 있습니다. 자, 요 뒤로 다용도실이 있고 여기는 큰 방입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역시 남향으로 창이 내져 있습니다. 자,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있고 합니다. 자, 주방 뒤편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넓은 창고 겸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반대편으로는 보일러가 있고요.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창녕군입니다. 지은 지 5년도 안 된 아주 깨끗한 신축급 전원주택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